일요일 오후에 인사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아나운서 이태현입니다. 처서 매직은 없었다. 흔히들 절기는 속일 수 없다고 하지만 올여름 늦더위는 절기를 피해가는 모습입니다. 오늘 전국 곳곳에서 한낮 최고기온이 35도를 웃도는 찜통더위가 이어졌는데요. 늦은 오후에 길목에 들어섰지만 지금 서울도 여전히 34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밤에도 식을 줄 모르는 뜨거운 공기에 집에서도 에어컨은 24시간 풀가동하는 요즘이죠. 아, 전기요금 괜찮을까 싶다가도 그래, 아파서 병원 가는 것보다는 이게 낫지 라는 생각으로 오늘도 또 리모컨 전원 버튼을 누릅니다. 9월이 코앞인데요. 여전히 무덥고 여전히 나무는 푸르르네요. 반복되는 찜통더위 속에서도 조금씩 조금씩 가을은 오고 있겠죠. 8월의 끝자락, 휴식이 필요한 여러분과 시원한 음악들로 함께할게요. 5시 뉴스 앤 뮤직, 이번 시간은 러브홀릭의 목소리로 출발합니다. 러브홀릭.